제가 명절날 선물을 양쪽에 들고 세 번을 왔어요. 그런데도 그 다음날도 없으시고 그 다음날 차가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괜히 가서 차가 없는데 무례하게 또 혹이라도 거기 예의 버거난 일일까 싶어서 못 들어왔어요. 그러다가 이제 양문석 집사님하고 명절날 같이 저희들이 이제 일요일날 예배 드리면서 이래저래 동네 이야기 하니까 한번 빠짐없이 한번 다녀보시면 반드시 교회 오실 분이 계실 겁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마을회관 여기 오려고 마음을 작정을 하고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왔다가 지금 여기 거기 누구냐 여기 김백용 씨 있는지 한번 가보려다가 슬쩍 지나가다 보니까 차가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옳거니 하고 들어왔어요. 한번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남녀가 세상을 살다가도 한번 만난 여자를 못 잊어서 찾아가기도 한다는데, 하나님께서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이 세상을 다 주고 바꾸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우리 재용자이십니까?
제 동료.
아, 재동 선생님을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품으셨고 이제 또 삶의 여러 가지 이유로 잠깐 또 하나님 품을 떠나신 재동 씨를 하나님께서 안 찾으실 리가 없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부르실 테다. 그때가 언제일는지 저는 알 수 없지만 이렇게 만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지금이 그때가 지금 이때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한번 올라오셔서 용기 내시고 신앙생활 다시 회복하시면 참 좋겠고, 저도 슬아의 아이가 넷입니다. 세 명은 친자식이고 한 명은 양자가 하나 있거든요. 그리고 제 아내는 지금 이제 청소년들 가르치는 그런 이제 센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부족하지만 삶을 살아가면서 내 삶의 기준이 자식이다. 자식들이 보기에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살고, 부모님이 다 이제 세상을 버리시긴 했지만 늘 마음에 부모님이 생각나고 보고 싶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기도가 참 필요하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신앙생활 하면서 기도를 좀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재동씨께서도 선생님 올라오셔서 예배 드리시고 본인 스스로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또 누워 계시는 홀어머니 어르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저는 그런 삶을 조금 이렇게 회복하시면 참 좋겠다 싶어요. 신앙이라는 게 신앙생활이 공짜로 얻어지는 건 없거든요. 땅을 일구고 씨를 뿌려야 그 다음에 또 수확을 하는 좋은 곡물이 있듯이 신앙도 내가 수고하고 예배드리고 노력을 하고 난 이후에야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것이 신앙의 원칙이니까 꼭 용기를 내셔서 내일 주일을 한번 올라오셔서 같이 예배하고 또 사람 하나 알고 사는 것이 또 얼마나 힘입니까? 사람이 사람 아는 것보다 더 큰 힘이 어디 있겠습니까?
같이 좀 형제처럼 자주는 못 뵙더라도 가족처럼 왕래하시면서 또 뭐 독일에 내려오실 일이 있으면 저희 센터도 한번 와보시고 또 저희 집도 한번 와보시고 뭐 차도 한잔 먹고 또 와서 뭐 양문석 집사님도 계시니까 만나서 담소도 하고 뭐 그렇게 웃으면서 좀 지내면 어떨까 그런 마음도 또 가져봅니다.
네.
<laughs> 제가 너무 잔소리가 많았죠.
아유, 별 말씀을요. 아이고.
그래도 이렇게 또 반겨주셔서 감사하고 어찌 한번 내려 올라와 보실랍니까?
네.
어찌실랍니까? 용기를 한번 내보십시오.
아유, 제가, 예, 예. 알겠습니다.
제가 그제 양문석 집사님에게 말씀드려서 연락을 꼭 드리도록 한번 해볼랍니다.
<laughs>
참나. 그러면 거기 전화번호 하나 가르쳐 주시면 제가 기도할게요.
아유, 제가 이게, 저는, 그러니까 뭐냐면, 예, 여기가, 그러니까, 지방을 거의 다녀요.
예.
예, 근데 이제 고향은 이제 명절 때만, 이제, 예, 여름에 잠깐, 휴가철.
오시고.
그냥 뭐, 1년에 뭐, 집에 한 세 번?
세 번 오시고 네 번 오시더라도 한 달씩 두 달씩 머무르시고 또 이게 오실 때 오시려는 날이라도 주일날 되면 교회 올라오시고 그러면 되지요. 세상에 사람이 멀리 떨어져 있어도 잊어버릴 수 없는 것이 인간의 관계고 사람의 정이잖아요.
아, 그럼, 예, 예, 그렇죠.
사람들이 하나님의 종들이 기도하는데 우리 제동 선생님이 어디 계시든 간에 부족한 저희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 제동 선생님 어디 계실 때 건강케 해주시라고 또 그 마음이 효도의 마음이 있어 이 집에 계시는 노모를 생각하시는데 노모가 건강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기도하고 또 저 차도 크고 또 저 차 말고 또 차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노모가 예를 들어서 제동씨 안 계실 때 급한 일이 있으면 저한테 전화 오면 제가 올라와서 어르신 한번 뒤다볼 수도 있고 또 뭐 장에 가서 뭐 필요하신 게 있으면 제가 올라오는 길에 차 가지고 와서 드릴 수도 있고 저는 어차피 일주일에 3일을 여기 무조건 올라오거든요. 4일을 올라와요. 그러니까 매 이틀에 한 번씩 무조건 오는 거니까. 뭐 저기 가다 보면 양순녀 할머니라고 계셔요. 그 할머니께서도 필요하신 거 제가 가면서 사가지고 갖다 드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럼 뭐 그렇게 지내고 하는 것이 내 신앙생활의 기본이고 관계의 좋은 발전이잖아요.
아, 이거 좋죠, 그게.
제동 선생님이 신앙생활 하신 분이고 하나님이 부르신 분이고 하나님을 아시는 분이고 또 마음에 신앙생활 하다가 안 하면 마음이 좀 답답하고 그래요. 그럴 때 오셔서 겸손하게 대장부처럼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하나님 말씀 한번 듣고 또 우리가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뭐 돌아가시고 이렇게 왕래하시고 하면 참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권면하는 겁니다.
아무리 사람이 믿음이 있어도 내가 믿음을 가졌다 하더라도 신앙생활 중에 예배가 빠져버리면 그게 믿음이 마치 앙코 없는 찐빵 같은 믿음이 되고, 내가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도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안 드리면 그 믿음을 어디서 찾겠냐. 믿음이 있다 하는 것은 반드시 예배와 연결이 되어야만 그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다. 꼭 예배를 드리면 좋겠다 싶습니다. 날도 풀리고 이제 뭐 겨울도 다 지나가고 따뜻한 봄도 왔는데 봄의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셔서 같이 예배 드리고 그런 시간을 가지면 참 좋겠어요.
네. 잘 알겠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사람의 능력으로 육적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 난 사람만 그 특권을 누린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믿는 자, 우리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이미 받으셨으니 꼭 올라오셔서 내일 주일날 11시 예배니까 10분 전에도 오셔도 되고 11시에 오셔도 되고 또 좀 늦어도 상관없고 같이 손잡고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이고.
박수 한번 하시고.
아, 예.
하나님께서 우리 제동 선생님 만나게 하셨습니다. 내일 주일날 같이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고 로마서 10장 10절의 말씀에 명백하게 말씀하신 하나님, 제동 선생님이 하나님을 영접하였고 예수님을 구주로 시인하였습니다. 오래전의 일이긴 하지만 다시 믿음을 회복하여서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자라서 또 아버지 노모 강건함을 위하여서 남은 인생 여정 효도하고 기도하는 대장부의 삶을 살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본난 종을 사랑하여 손대접한 하나님의 사람에게 물건의 복이 충만하게 하시고 마음의 평안의 복을 허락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일 한번 올라오시기를 진실로 제가 마음으로 그냥 꼭 품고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네.
<laughs> 아니, 남았습니다.
그거 놔두셔도 돼요. 아,
전화번호 하나 가르쳐 주십시오. 제가 양문석 내일 집사님 만나면 제가 꼭 말씀드리려고.
예.
몇 번입니까? 010
4786.
010 4786
예, 9522.
4786 9522.
예, 예.
네, 알겠습니다.